지금 모든 언론의 그 제목 그리고 지금 우리 토론 이 방향이 너무 잘못됐습니다. 이 문제는 한명숙 전 총리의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이 아닙니다. 그 과정에서 있었던 검찰의 잘못된 수사 관행, 그 자기들이 유죄를 만들기 위해서 재소자들을 불러다가 정말 불법하게 증언을 강요하고 위증하도록 교사했다는 그 검찰의 잘못된 수사 관행에 대해서 지금 감찰을 하고 결정하자는 것이지, 한명숙 총리 사건이 대법원 확정 판결을 받은 것이 이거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거를 누가 하자고 했습니까? 누가 사면한다고 했습니까? 왜 그렇게 앞서갑니까? 이 검찰도 저런 반응을 보이는 것은 자신들이 부끄러운 모습을 이 한명숙 구하기라고 하는 이 프레임으로 몰아가서 자기들이 잘못을 가리려고 하는 치졸한 짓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한명숙 전 총리의 불법 정치자금 수수에 관한 그런 수사지휘권 발동이 아니라 검찰의 잘못된 불법한 위증 교사에 관해서 그것을 과정을 살펴보라고 하는 수사지휘권 발동이므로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무전유죄, 그 다음에 유전무죄, 이런 말들 왜 안고 사십니까? 검찰이 수사권과 기소권, 영장청구권을 가지고 있는 무소불위의 검찰이 그렇게 그것을 자기적으로 썼기 때문에 국민의 인권이 보호받지 못한 사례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런 말들이 생긴 거 아닙니까? 국민 여러분들께서 검찰에 한번 가보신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가보신 분들 느낄 겁니다. 검찰 개혁해야 되지 않습니까? 법과 제도로 공수처 만들고 다 이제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것이 검찰의 조직 문화와 수사 관행, 스스로 할 수 있는 개혁인데 어떻게 일국의 국무총리를 지내고 여당의 대표를 지냈던 사람의 사건을 처리하면서 증거와 증인을 조작하고 할 그럴 생각을 검찰 감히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런 의혹이 있고 진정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갈 수 없다. 들여다보고 고칠 건 고치자라고 하는 그런 시대적 제안입니다. 그리고 왜 한동수와 임은정만 딱 찍어서 얘기했냐? 검찰이 이 결정을 무혐의 결론을 내릴 때 왜 한동수와 임은정을 왜 뺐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균형 있게 보라라고 박범계 장관이 여러 가지 이견이 있기 때문에 검찰 내부에서도 마지막 정리하는 절차가 필요하다라고 겸손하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시대를 발전시키는 일이지 한명숙 총리의 부하기 이런 것과 전혀 관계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